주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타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어떻게 밥상 물가가 계속 올라갑니다. 어, 덴마크 물가 상승이 사십 년 만에 최고치. 식품과 에너지 관련된 이 종목들만 잘 어, 보시더라도 단타로 이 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특히나 요구르트 가격, 그러니까 이제 우유 가격까지 다 올라가는 거예요. 두 배 정도 올랐어요. 유럽에 좀 아무 시장이 큰데, 이러면서 우리가 곡물주라든가 원자재 관련된 수익 구조에 대한 어떻게 단타로만 보더라도 주식시장에서는 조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잡힙니다. 유심 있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겨울입니다. 에너지에 관련된 것도 수급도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여덟 배, 열 배, 막 두 배, 세 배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어, 그렇기 때문에 단타로만 좀 수익을 좀 내시는 구조를 좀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말씀드릴 종목 현대약품입니다. 현대약품이 지난달 특허를 관련된 이 피임약이죠. 응급피임약을 관련된 얘기할 수 있어요. 엘라원 요거 발표했습니다. 자, 그러면 십일 일 날 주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건가? 이게 이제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이 사후피임약 얘기하면서 주가의 횡보를 보였다는 게 좋았어요. 매출이 좋았다는 거잖아요. 일단은 뭐 삼십삼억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다. 근데 시가총액이 천칠백억 정도 형성되어 있는 현대약품이 삼십삼억이라 그거의 주가 어떻게 변동을 구하냐, 이게 중요한 건데, 일단 자리매김은 끝났죠. 왜냐면 육십이평선 위에 올라가 있고, 물론 데드라인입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급등을 해서 올려줬지만 현재는 이십이평선이 밑에 형성돼 있기 때문에 앞전 물량을 소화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지만 여기에 해당되는 이 박스권만 잘 잡더라도 여러분들 앞전 그림을 보여줄 때 약품에 관련된 바이오주는 한번 올려줄 때 시원하게 올려주지 않습니까? 아무튼 소극적으로 판단해서 대응을 하기에는 조금 이 현대약품이 아깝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왜 십일 일 날 장 초반에 강한 수급이 좀 들어올 걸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러시아가 뭐 핵을 쓴다, 거기에 뭐 요오드 관련된 게 있다, 요건 이제 버려두고 일단은 아직 그건 어 좀 뭐랄까 가능성이 희미, 희박하니까 어 이런 걸로 주가를 어 조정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어떤 약품이나 매출로 관련된 걸로 집어넣자면 차트적인 그림만 놓고 보자면 아주 좋다 그림이. 왜 여기에 세력의 수급을 쐈잖아요. 어 그러면 우리가 수급을 쏜 다음에 이후의 반응을 봐야 되는데, 이 구간 바로 앞전에 또 한번 쏴주는 구간인데 쐈는데도 불구하고 밀렸단 말이죠. 원래 위로 올려야 되는데, 그죠? 여기를 한번 밀었다면 여기 한번 더 밀릴 때 위로 좀 올려야 되는데 점진적인 물량대가 들어오면서 그 다음 단기적으로 차익을 보려는 게 나오기 때문에 요 앞전 물량은 끝났다고 보면 돼요. 그죠? 자, 그럼 여기는 끝났다 소화가. 그리고 다시 한번 쐈다 세력이 어, 수급을 여기 이제 소화시켰으니까 그럼 다시 한번 쐈다. 쏘고 나서 위에 상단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저점을 깨주는 그림이 나와주잖아요, 계속적으로. 그럼 상단 박스권을 그린다는 얘기인데 여기에 매물대만 잘 치고 들어가더라도 우리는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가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만 그리더라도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차트를 그리더라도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이 중간 라인에 잘 잡, 자리만 잘 잡아더라도 이 상단에 관련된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그림에 이 중간만 자리가 잘 잡아도 돌파 매매든 저가에 충돌이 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눌림목 단타라든가 이런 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백 번 해보시면 되고, 백 번이라고 보내라고 했더니 백 번을 보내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안 돼요. 자, 그러면서 호재가 발생하는 게 뭡니까? 점진적으로 물량대를 밀어 올리면서 여기를 깨버렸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지라인만 안 건드리면 괜찮다. 상단 박스권을 그려줬기 때문에 이 안에서만 누르면 된다 이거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거래량이 받쳐주고 등락률 보고 들어가면 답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거래량 발생했고요. 밀어주고 있고요. 달러가 강세인데도 외국세가 외국인들이 한 번씩 들어와 준다. 이게 호점이겠죠. 호점이 잡히는 자리에는 주가의 상승폭이 그린다. 이게 원칙이 깨지지 않는 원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달러가 강세일수록 더 호재가 더 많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현대약품은 십일 일 날 분명히 수익이 나는 그런 구조를 잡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수익 정보 좀 보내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이벤트성으로 팔월부터 쭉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들 이렇게 하시면 엑셀을 만들어 놓고 계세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엑셀 꼭 만드세요 라는 이유가 뭐냐면 구월 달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려서 이때부터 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계속적으로 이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리아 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어, 자사주에 관련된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 또 리튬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원래 태풍 수혜주예요. 그죠? 근데 자사주에 관련된 합친다, 뭐 누구한테 수급이 들어온다, 리튬에 관련된 얘기가 나온 이유가 그 다음에 폐배터리 얘기 나오잖아요. 왜 그러냐면 어떤 회사와 A라는 회사와 합작을 하겠다, 이 섹터가 같이 들어올리는 타점을 잡으려면 여러분들 엑셀을 많이 활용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기사를 컨택 받고요. 몇 시에 올라왔는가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오전장에 만약했다, 오후장에 들어왔다, 이런 걸 컨택을 좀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수급주에 관련된 픽을 좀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구월 이일 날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코리아 에스에 관련돼서. 그죠? 삼천팔백 원 정도 평균가를 할 때. 그러면 이때가 구월 이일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구월 이일 날 갭을 띄면서 우상향을 계속 그린단 말이죠. 구월 십삼일. 여러분들이 여기서 추천을 받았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 두셨으면 나중에 이 종목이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갈 때 이렇게 갭을 띄우고 올라가는 타점에서 여러분들 이런 타점 갭을 띄우면서 잡아주는 그런 구간을 만약에 나 모르겠다, 어, 코리아에스 추천 받았는데, 그럼 그런 분들은 무료 카톡방이라든가 백 번이라고 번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이게 단기 수익 종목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눌림목이 발생하죠. 소화를 시키면서 그다음 다시 한번 들어 올려주는 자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어떤 호재든 뭐 리튬이든 여러분들 폐배터리든 호재가 발생하고 거래량이 잡아줄 때, 내가 타점을 잡을 때, 요때가 이득 포인트 타이밍이 잡히는 거죠. 타점. 이 타점이 잡힌다고 보시면 돼요. 다 그러면 제가 구월 이일 날 보내드린 코리아에스이 말고 만약에 뭐 삼형, 삼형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안 올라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한국정보통신 한번 볼게요. 구월 칠일 날 제가 추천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구월 칠일 평균가 만 이천이백 원.
자, 어때요? 구월 칠일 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이 구간, 이 구간이 구월 칠일이에요. 그죠? 이때부터 조정받으면서 올라가는 이런 반응을 보였을 때 여러분들 구월 칠일 날 딱 갭을 띄우고 장대 양봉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후에 주가가 급등을 한 번 더 보이죠? 삼 차적인 반등이잖아요. 자, 이 구간이 일 차예요. 이걸 보고 제가 추천을 드린 게 이 구간이고요. 그죠? 그 다음 삼 차적으로 한번 반응을 보였어요. 그럼 주가가 옆으로 밀리면서 횡보를 구할 줄 알았더니 눌렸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를 타점을 잡아야겠어요? 이 구간이 당연히 타점이 잡히는 거죠. 그죠? 내가 이 구간에 다시 들어올 수 있을 때, 그럼 이 자리가 지금 다시 눌림목 자리냐 아닌가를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 이처럼 어떠한 타점만 잡히게 되면 내가 왜 애널리스트나 전문가들이 여기서 타점을 잡았을까? 그럼 여기가 다시 타점이 잡히는 거 아닌가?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잡아드린다고요. 이해하셨으면. 그리고 자기만 리스트를 만들어 놓으면 이런 타점을 내가 제가 만약에 안 알려드려도 여러분들께서 잡는다는 거지. 아, 이 구간에 기술적 반등이 한 번 더 일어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한번 봤으니까. 이해하셨습니까? 괜히 잡아드린 게 아니잖아요, 이 구간에. 그래야지만이 다시 한번 주도주의 수익을 볼 때라든가 내가 드리블 치는 종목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엑셀 왜 만들어 놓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세요. 여러분들이 기사를 쓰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자가 예를 들자면 에스에너지예요. 에스에너지 같은 에너지 관련 주, 주로 이제 추천을 드렸죠. 근데 여기 보시면 바이든 언급하는 전기차, 뉴니엔테크 뭐 관련돼서 신송홀딩스, 노르웨이 정부 관련된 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기사가 여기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기사를 왜 만들어 놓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내가 주도주를 잡을 때 어떠한 주도주의 섹터를 잡을 때는 필요한 구간을 뽑아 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자, 컨트롤 H를 한 다음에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휴림로봇이라면 휴림로봇 검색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때 내가 왜 그랬구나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왜 이렇게 디, 어, 엑셀을 만들어 놓으라는 걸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이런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백 번이라고 보시면 제가 메일 보내드릴게요. 받아보세요. 팔월 이일이에요. 삼성전자 무인동자반 돼갖고 우림 피티에스부터 쭉 이렇게 휴림로봇이 들어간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관련된 팔월 달부터 반도체 업체에 관련된 게 쭉 수급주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기사와 찾아보시면서 매칭을 좀 시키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 나오잖아요. 무인공도 동의받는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자료 안 받아보시는 분 계셔도 여러분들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어느 방법을 좀 알려드리는 거예요. 단타를 치는, 그 다음 단기 스윙을 하는 그런 방법들 좀 알아보셔야지만이 지금 아 어렵단 말이에요. 주식시장이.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라고. 앱클론은 이제 바이오주인데 요즘에 머리를 쓱 올리고 있죠. 다시 한번 앱클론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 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나중에 받아보신 다음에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무료든 다 많이 받아보세요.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